자, GPT 대전 챗GPT로 짜둔 덱으로 배틀 붙기 컨텐츠고요. GPT 섬도 그리고 GPT 갤럭시 이렇게 덱을 짠 상황이고요. 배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카이시! 과연 GPT가 짜준 덱은 어떤 시너지를 보여줄지. 자, 3장 세트, 자, 4장 세트 턴종입니다. GPT 갤럭시 그냥 바로 턴종. 패가 6장 있는데 아무런 전개도 못했어요. 역시 GPT deck인가? 자, 링크 시작했습니다. 자, 카갈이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정상적인 섬도 덱의 전개 방식이죠. 자, 인게이지 뽑혀서 패로 들어가고요. 하야테. 자, 또 인게이지. 자, 위도우 앵커 뽑혔습니다. 자, 명치 1500 데미지 들어가고 섬도 카드 한 장 묘지로. 자, 에리어 제로 섬도 공격. 자, 링크 시즈쿠 나옵니다. GPT 섬도는 되게 잘 짜진 것 같은데 이거 위도우 앵커겠죠? 자, GPT 갤럭시 이제 전개 시작하나요? 아, 세트! <laughs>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겁니까, GPT 갤럭시? 자, 시즈쿠. 오! 자, 막아냈어요. 1800 방어력? 사실 2000인데 깎인 거죠? 자, 여기서 자, 위도우 앵커 납치하지 않고 효과를 막았어요. 자, 계속 공각을 하고 있는 시즈쿠의 효과고요. 자, 멀티롤 발동됐습니다. 자, 과연 이번에 갤럭시 GPT, GPT 갤럭시 전개를 보여주나요, 이번에? 아니, 패가 7장이 넘어요. 근데 전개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오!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 자, 증식의 쥐? 이거 패가 꼬인 걸까요? 아니면은 덱 자체가 패가 꼬일 수밖에 없게 만들어둔 덱일까? 자, 카가리가 또 나왔습니다. 되게 수월수월하죠? GPT 섬도는? 아, 인게이지? 아, 위도우 앵커를 가지고 옵니다. 자, 2100. 여튼 머시갱의 효과가 데미지 감소시켰죠, 관절로. 자, 샤크 캐논으로. 자, 오비타의 제외. 섬도가 진짜 마음이 개빡세거든요. 마음을 지우지 못하면 과연 근데 GPT 갤럭시가 마음 견제가 가능할지. 자, 위도우 앵커가 두 개예요. 갤럭시 솔저 나왔습니다. 아, 증지 써주고요. 전개를 보여주나요, GPT 갤럭시? 자, 한 장 패 드로우. 아, 하지만 우라라로 또 막혀버리는, 이렇게 GPT 갤럭시의 첫 전개는 무너지고 맙니다. 첫 뭐를 해보려고 딱 한 전개였는데. 아, 위도우 앵커 데려가나요? 아, 납치해갑니다. 아, 게임을 빠르게 끝내겠다라는 마인드가 같거든요.
아, 지크 나오고요. 자, 섬도기구 하큘리 베이스 나왔습니다. 자, 공뻥 2500. 과연 이번엔 뭐 전개가 될 수 있을까요? 갤럭시 제로? 장착 마법 카드고요. 묘지에 있던, 아, 샤크 캐논 맞아버려요. 아, 역겹죠, 썸도. 아, 샤크 캐논으로 빼앗겨버립니다. 아, 이렇게 GPT 섬도의 승리! 자, 2라운드 다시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갤럭시 전개를 시작합니다. 아까는 패가 꼬였다는 거죠. GPT 갤럭시 과연? 아, 근데 우라라를 맞는, 위저드로 이어서 전개가 됩니다. 그대로 turn end 하는 줄 알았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과연? 자, 갤럭시 솔저. 자, 그럼 갤럭시 솔저로 다시 한번 전개각을 노리는데 진지가 잡히네요. 아, 이번엔 12시는 모든 게 다 있어. GPT 섬도의 패가 야무지게 나왔다. 벨러? 억가가 심한데? 자, 무덤의 지명자. 뭘 찍었죠? 아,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을, 아하, 아프죠 이거. 아, 거기다 위도우 앵커? 와, 자, 12시는 모든 게 다 있어 억가를 당해버리는 갤럭시. 다시 전개가 가능할까요? 죽은 자의 소생. 갤럭시 위자드 다시 나왔습니다. 자, 엑시즈인가요? 아, 갤럭시 아이즈 솔플레어 드래곤 링크 나왔습니다. 솔플레어 효과 발동. 오비탈을 회수해오고요. 아직 1소권 남아있죠. 갤럭시 브레이버. 자, 4렙. 자, 공격력 2000. 자, 포톤 오비탈 써서 2500. 총 4500의 명치를 가격합니다. 아, 그래도 이제 얼핏 전개가 가능하기 시작한 GPT 갤럭시입니다. GPT 섬도는 패 2장으로 드라마틱한 전개가 가능할지. 사실상 레인은 섬도의 약간 첫 포문을 알리는 카드죠. 자, 이제 섬도의 전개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 정도면 GPT 섬도가 성능이 괜찮은데? 자, 카가리에서 하야테. 놀라운 사실, GPT 섬도는 one draw 전개가 가능하다. GPT 섬도는 one draw 전개가 싹 가능하다. 자, 시즈쿠. 자, 섬도기구 하큘리 베이스. 솔플레이드 레어의 효과 들어가고요. 시즈쿠 파괴해버립니다. 때 위도우 앵커 바로 납치 아님 무효화시키죠? 아, 바로 납치를 해옵니다.
링크? 트롤메어 유니콘이 있어요? 이러면 한 장 날리죠? 되게 충격적이네. 자, 갤럭시 사이클론 깔끔하게 섬도수시 깨버리고요. 포톤의 성역 소재 깔립니다. 이러면 엑시즈가 가능하죠? 수비, 아, 버티기 들어갑니다. 자, 증지가 깔렸습니다. 자, 링크 뭐 나오고 토커가 나와요. GPT 섬도에? 상당한데. 자, 5300 공포. 그리고 토커는 효과로 몬스터 하나를 또 깨죠. 하지만 갤럭시의 장기는 뭐냐? 타점이 또 갤럭시의 장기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아, 하지만 링크몹 다 제거해요. 아, 계속 다 파괴됩니다. 이거 이러다가 명치 맞고 죽어요. 아하, 토커 명치샷으로 그냥 사망. 섬도가 훨씬 더 좋긴 하네, 이렇게 보면.